네, 반갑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의상이 튄다고 여러분이 <laughs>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이 의상은 2019년 2월 19일에 인천복지재단이 첫 출범식 때 입었던 그 옷 그대로거든요. 그때 설렘, 우리가 인천복지에 좋은 그 동력이 되겠다라는 그 설렘과 또 막중한 책임감, 그런 그 첫마음을 가지고 오늘 인천사회서비스원 1주년에도 같이 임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왔고요. 또 인천복지의 봄봄봄이잖아요. 좀 봄 같지 않으세요? <laughs> 그때 인천복지재단 첫 출범식도 2월 19일이라 약간 겨울처럼 그런 날이었고요. 인천복지재단이 10년 동안에 여러 진통 끝에 이렇게 출범하게 돼서 그때도 이런 어떻게 보면 좀 삭막하고 추운 인천복지의 땅에 봄봄의 길을 열겠다 뭐 이런 마음도 있었고요. 그런 인천복지재단 이후에 확대 개편해서 인천사회서비스원이 됐고 그 인천사회서비스원이 1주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똑같은 마음으로 굉장히 <clears throat> 감동적이고요. 이런 인천사회서비스원이 될 수 있도록 애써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려요. 오늘 그 주역들이 오셔서 앞에 좌장을 맡으신 우리 김현명 교수님, 또 이화순 원장님, 특히 우리 강병원 관장님, 또 앞선 우리 운영위원님들 다 같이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역사회에서 아낌없는 지지와 또 격려를 해주신 분들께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감사드리고 싶은 사람들은 우리 직원들이에요. <laughs> 이 대단한 각오를 가지고 앞서서 인천에서부터 인천복지의 어떤 모델을 만들겠다, 한국복지의 모델을 만들겠다 하는 감당하기 힘든 원장을 만나서 정말 열심히 헌신해준 우리 직원님 너무 고맙습니다. 이런 직원들과 함께 이제 우리 또 나아갈 거거든요. 오늘 첫 마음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사회 서비스 1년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인천복지가 한국 사회에 그리고 우리 인천에 그다음에 세계에 지금 이 어려운 그 추운 겨울에 또 다른 봄봄봄의 길을 열이라 이렇게 다짐하면서요. 우리 산하시설, 그 전에 복지재단일 때는 이제 본부만 있었는데 산하시설이 13개가 생겼고 그 시설에서 곳곳에서 각오를 다져서 슬로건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이 산하시설의 슬로건은 우리 사회서비스원의 직원들이 함께 토론하고 이후에 우리 사서원의 길을 상상하는 그러한 각오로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 인천사회서비스원에서는 온 마을이 함께 아동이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그려갈 수 있도록 존중의 돌봄을 지원하겠습니다. 다음, 우리는 노인을 선배 시민으로 규정합니다. 노인은 돌봄의 대상을 넘어서서 그들의 지혜와 경륜을 가지고 후배 시민도 돌보고 공동체도 돌보는 돌봄의 주체 선배 시민으로 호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배 시민을 위한 공공과 민간 그리고 지역이 함께하는 돌봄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우리는 장애인이 주체적으로 보통의 삶, 그냥 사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고 꿈꿀 수 있는 지역 기반을 만들겠습니다. 우리는 사회복지 종사자들이 그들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존중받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나아가서 한 걸음 나아가서 지금 우리는 또 다른 복지 영역으로 확대돼야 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이 코로나19 등등은 이전에 신종플루부터 메르스, 사스, 코로나19로 지금 또 새로운 것으로 계속 나오는데 이러한 것의 원인은 환경의 문제, 자본을 만들기 위해서 환경을 파괴하고 인간을 착취하고 동물을 착취한 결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사회적 위험에 대응도 하지만 대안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녹색복지라는 이제는 환경을 돌보고 사람을 살리고 동물을 살리는 그러한 역할도 같이 하겠다. 그래서 녹색 복지를 인천에서부터 만들고 복지기관과 함께 지금 그 근본적 대안을 만드는 노력을 합니다. 따라서 한 걸음 나아가 2022년에는 환경특별시 인천도 이제 그 선두에 섰는데요. 거기에 발맞추어 녹색복지 사업을 통해 시민을 중심으로 환경과 사람과 동물과 지역을 돌보겠습니다. 인천에서 시작되는 녹색복지, 우리가 걸어가면 길이 됩니다.
이러한 산하시설의 모든 그 실천의 의지를 담아서 우리 인천광역시 사회서비스원은 당당하고 당당한 시민과 함께 풍요로운 인천복지 드림, 인복드림, 시민참여형 인천형 복지를 실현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달려왔던 한 해, 지나온 날들을 발판으로 앞으로 인천광역시 사회서비스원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인천사회서비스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제8회 인사포럼 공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2021년 마지막 12월 마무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